어서오세요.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<laughs> 다이나믹한 박수가 제 등짝을 <laughs> 가격했습니다. 오월 팔일 월요일이고요. 어버이날이고요. 삼백육십 차 영상입니다. 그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. 어버이날 굳이 뭐 그날이 그날과 같고 평소에 드리던 전화 그렇다고 하루에 두 번 하는 건 아니고, 그렇죠? <laughs> 그동안 못 하셨다면 이럴 때 전화하는 거고, 저희 아들이 한번 연락을 끊으면 아주 그냥 감감무소식인데 어제 저녁에 전화 왔더라고요. 어버이날 다가온다고. <laughs> 이런 거죠 뭐. 그냥 전화 한 통 정도, 무사하다 안부 정도. <laughs> 어, 그리고 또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저희가 부모님에게는 자식이니까 또 우리가 건강해야 부모님한테 불효를 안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우리 씩씩하게 건강하게 살아보아요. <laughs> 첫 번째 아이 백강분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요거 이만 원짜리 아이들입니다. 키가 보시면 요 아이가 조금 작죠? 요 아이도 살짝 작아요. 그러면 평균이 이 아이들 같은데 재보겠습니다. 팔 점 오, 작다는 건 팔 점 삼이네요. 지름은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지름은 십삼, 다 넘게 나오네요. 십삼 점 오도 나오고, 일단 모양 예쁘고요. 깔끔하고 살짝 웨이브진 입구, 무엇보다 가볍습니다. 품격 있는 요 바디감. <laughs> 이만 원짜리 다섯 개 십만 원 세트 요거 하시면요 선물 하나 따라갑니다. 지름 구 점 오, 키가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 만 원짜리예요. 자, 여러 아이가 나왔어요. 가운데 아이들이 이만 원짜리. 여기부터 사이즈 볼게요. 십오 센티미터 지름이에요. 바깥 지름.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. 이거는 만 사천 원짜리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내경, 아, 키는요 팔 센티미터. 요렇게 두 개예요. 요렇게 요렇게. 그리고 이 아이들은 만 이천 원짜리 중에서도 사이즈가 더 좋은 아이. 바깥 지름이 십 점 오, 키는요 칠 센티미터가량. 다 해서 십일만 육천 원 세트입니다. 요 세트 하시는 분께는 또 만 원짜리 준소여분 따라가겠습니다. 가운데 아이들은 이만 원짜리, 옆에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. 합치면 십만 사천 원입니다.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. 키는요 칠 센티미터, 원래 칠 센티미터쯤 나오는데 여기 육 점 오네요. 둘 다. <laughs> 제 기억력의 오류인지 키 육 점 오 센티미터. 빨강이 또 예쁘네요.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요 십 센티미터가량. 예쁜 단지 깔끔하죠. 안쪽도 바깥쪽도 다 깔끔합니다. 입구는 프릴프릴하고요. 십만 사천 원 세트에도 선물 하나 따라갑니다. 만 원짜리예요. 자, 이 아이는 사만 원짜리예요.
위쪽에도 프릴프릴 예쁘고요. 보세요. 한 바퀴 돌려봅니다. 삼백육십 도 똑같은 스타일. 아래쪽도 예쁘죠? 이렇게 레이스 느낌 나는 다리에다가 또 환기구 예쁘게 뽕뽕 뚫려 있어요. 바깥지름이 십구 센티미터가량 되고요. 내경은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키는요 십일 센티미터가량 됩니다. 보라색도 예쁘고요. 와, 환하니까, 아니 밝으니까 저도 보이지만 지나가는 쏘다도 다 보이죠. <laughs> 그림자로 다 보입니다. 십이만 원 세트에도 우리 준소유분 만 사천 원짜리 따라갑니다. 구 점 오 센티미터, 어, 십이 센티미터가량 됩니다. 이 아이 함께 가요. 색감이 진짜 알록달록 너무 예쁘지요? 우리 핑크색 한 바퀴 돌리면 어, 약간 요렇게 조금 진한 색깔이 하나 지나가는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노랑 깔끔하니 예쁘죠? 요 아이들은 만 사천 원짜리고요. 원형. 그리고 여기 다리가 예쁜 아이, 요거는 만 육천 원짜리고요. 만 육천 원짜리 바깥지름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는요 구 센티미터. 그리고 요 아이 만 사천 원짜리 십삼 점 오 나오고요. 키는요 팔 센티미터. 최고입니다. 분갈이 해놓으시면 더욱 빛나지요. 칠만 사천 원 세트에 귀염둥이 준소유분 하나 따라갑니다. 홍조분입니다. 이만 사천 원짜리 아이들 네 개 만났습니다. 구만 육천 원 세트고요. 키 보시면 십 센티미터 넘지요. 십 센티미터가량. 내경, 내경으로 가요. 십이가 넘습니다. 네, 십이 점 오, 십이. 큰 건 십이 점 오, 영 점 오 차이 늘, 늘 요 정도는 나지요. 아주 준수, 준수합니다. 여기 보라색. 이 아이 오늘 새삼 예쁘네요. 이렇게 넝쿨 타고 가는 꽃들을 표현했어요. 창 심기 딱 좋은 화분이고요. 준수, 아니 우리 홍조분은 약간 품격 있는 화분? 그런 느낌 물씬 납니다. 여기에 선물 하나 따라가지요. 또 이 아이는 칠천 원짜리예요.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는 칠 센티미터입니다. 선물이에요. 이 세트 완전 깔끔하네요. 화면이 환해진 느낌. 아, 키 차이 살짝 있어요. 얘가 살짝 낮은 것 같은데 요거 볼까요? 십일 센티미터가량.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. 지름 십이 나옵니다. 여기는 사각분이에요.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지름은 십삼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이만 사천 원이 두 개, 이만 오천 원이 두 개예요. 분위기죠? 고급진 느낌. 그리고 여기는 또 깔끔한 느낌. 이렇게 큐빅도 반짝반짝 너무 예쁘고요. 구만 팔천 원 세트입니다. 여기는 사각분 따라가겠습니다. 팔천 원짜리 분이죠? 구 점 오 센티미터, 키는 십 센티미터. 사각분 하나 같이 갑니다. 가운데 큼지막한 아이는 사만 원짜리예요. 사만 원짜리 정도는 돼야 이렇게 좀 품이 있어 보이죠?
십삼 센티미터, 바깥 지름은 십오 점 오고요. 여기도 바깥 지름 십오 점 오 똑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짜리예요. 십일 센티미터의 키, 바깥 지름까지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붉은 색깔, 흰색이 어우러져서 얌전해 보이죠? 많이 튀는 빨간색은 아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뭐 아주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어요. 요 반짝반짝 모래분, 여기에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는 그린 색깔. 큼지막하죠? 사만 원짜리 두 개, 이만 오천 원짜리 두 개 해서 십삼만 원 세트에 또 요렇게 예쁜 아이가 하나 따라갑니다. 서인경분입니다. 요거는 삼만 원짜리 아이들 네 개 만났으니까 십이만 원 세트죠. 키 차이도 조금 있고요. 이건 주물럭분이라서 차이가 좀 있어요. 여기 키가 십 센티미터, 작은 게 십 센티미터, 좀 큰 거는요 십일 센티미터 가량. 지름은 비슷할 것 같네요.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십삼 점 오 나오고요. 어, 거의 똑같이 십삼 점 오. 제일 작은 게 한 십삼 정도. 여기도 프릴 튀어나온 쪽으로 재면 십삼 점 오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들은 다른 화분이랑 좀 다르게 큐빅이 더 추가돼 있죠. 큐빅 값 받지 않습니다. 큐빅은 <laughs> 저희의 마음입니다. 이런, 이런 아이도 있어요. 예쁘죠? 화분 자체가 워낙 예쁘니까 뭐, 그죠? 십이만 원 세트에 또 이 아이 선물 하나 드립니다. 육만 원짜리 선물 내분이에요. 육만 원, 육만 원. 두 아이 해서 십이만 원 세트. 사이즈 아주 큼지막합니다. 키만도 십육 센티미터, 바깥에 지름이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아우, 멋있죠? 이 아이가 좀 더 멋있나요? 큐빅 붙이는 것만 해도 대단한 작업입니다. 이렇게 생긴 사각분이고요. 물구멍 아주 시원하게 뚫렸어요. 제가 손가락 뒤로 해보면 이 정도로 크지요? 제가 본 물구멍 중에 가장 큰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자, 육만 원이 두 개 십이만 원에도 우리 선물 하나 따라갑니다. 희야공방분이 왔습니다. 요 두 아이는 바디 모양이 똑같고요. 요 세 아이는 비슷한 느낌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지름이 십 센티미터 조금 모자르죠? 구 점 팔 정도입니다. 키는 십이 센티미터 가량. 약간 롱분 타입. 여기는 적당하게 수형 늘어진 아이도 괜찮고요. 창 하나 심으시는 것도 괜찮고, 여기는 딱 창 얹으면 어울릴 것 같지요. 토분이에요. 가벼워요. 많이 무겁지 않습니다. 다리 이렇게 통통한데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. 요거 다 하면요. 아, 이 아이 안 쟀나요? 작은 사이즈? 아, 여기 지름이 구 점 오 정도, 내경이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. 키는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여기 다 해서 십일만 육천 원 세트예요. 요거 다 하시는 분께 이 아이, 어휴, 본품이에요. 오늘 화면빨 굉장히 잘 받아요. 식지에서 사진 찍으시면 요대로 나오지요. 이 아이 하나 선물 드립니다. 독특하고 멋진 화분 왔습니다.
키가 십이 센티미터, 내경으로 볼게요. 십삼 센티미터, 이쪽은 키가 십이 점 오, 조금 크죠? 내경도 똑같아요. 십삼. 이렇게 생겼어요. 꽃 보세요. 생화를 이렇게 압착해서 넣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뒷부분은 없고 여기가 앞면이에요. 아래도 이렇게 다 투각을 했어요. 이런 게 손이 꽤 많이 가거든요. 요런 작업. 아, 요거는 뒷면까지도 구멍이 다 뚫려 있네요. 이 아이들은 개당 사만 원이고요. 두 아이에서 팔만 원. 오늘은 할인가로 가겠습니다. 칠만 원에 모셔요. 와, 꽃밭입니다. 이대로도 그냥 꽃처럼 <laughs> 탁 놓고 탁자 위에 놓고 봐도 되겠어요. 네 개가 한꺼번에 나오니까 더 멋있지요. 개당 삼만 원입니다. 가격 대비 진짜 요거는 착한 것 같아요. 더 나은에서 나온 꽃분. <laughs> 저는 이 아이가 예뻐요. 그런 얘기 할 필요 없는데. <laughs> 키 십사 점 오 센티미터가량 되고요. 이 아이는 키가 조금 더 커서 십오가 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내경은요, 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데 또 이 아이만 커요. 십삼 점 오, 일 센티미터나 크더라고요. 혼자서. 큰 건 용서합니다. 이 두 아이를 용서해 주세요. <laughs> 십이만 원 세트예요. 여기는 선물 두 개 따라갑니다. 사각분, 요게 개당 팔천 원짜리죠? 두 개 따라가요. 아, 핑크핑크 여성스러운 아이들 나왔습니다. 가운데 아이는 도도분이고요. 요거는 이만 원짜리예요. 바깥지름 팔 점 오, 키는요 구 센티미터. 그리고 요거는 루시가든. 내경이 팔 센티미터가 넘어요. 키는요 팔 센티미터 정도, 팔 센티미터 정도. 얘는 조금 더 커요. 팔 점 오 정도. 속파기로 만들었고요. 아주 깔끔해요. 많이 무겁지도 않아요. 속파기의 장점은 튼튼하다는 거예요. 어디 이음새가 없기 때문에 흙 본연의 이렇게 큰 덩어리에서 속을 파내면서 모양을 만들거든요. 그래서 아주 탄탄하다는 거. 깔끔해요. 실금 하나 없어요. 뒷모습도 예쁘고요. 앞모습은 더 예쁘고요. 이렇게 두 세트씩 만났습니다. 십일만 육천 원 세트예요. 여기도 선물 만 원짜리가 하나 따라갑니다. 유유공방분 요거는요 이만 육천 원짜리인데 왼쪽 아이 삼만 원짜리 아닙니다. <laughs> 이만 육천 원짜리. 왜 저렇게 큰가요 혼자? <laughs> 큰 거 냉큼 집어왔죠. 선물 같은 아이입니다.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바깥 지름 십삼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아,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네, 다 그렇네요. 얘는 노랑이는 또 한 십사 가까이 나와요. 사이즈 좋지요? 식지해 놓으시면 또 예쁘고요. 창 하나 심으셔도 괜찮고요. 군생도 예쁩니다. 세트 십만 사천 원. 선물도 따라갑니다. 와, 오른쪽 아이는 약간 빈티지스럽고 고풍스럽고 이런 느낌. 이만 이천 원짜리예요. 내경 보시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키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.
수국의 계절도 다가오지요. 그리고 여기 루시가든은 삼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속파기는 말씀드렸고요. 팔 센티미터 넘게 나와요. 키는요 팔 센티미터 정도. 아우, 색감 부자예요. 완전 예쁘죠? 화사합니다. 뒷모습도 예쁘고요. 요 세트는 십이만 원 세트네요. 할인으로 가겠습니다. 이만 원 과감하게 똑 떼드리겠습니다. 십만 원에 모셔요. 산토방분이고요. 만 팔천 원짜리 여섯 개 나왔습니다. 여기 내경 보시면 팔 점 오 살짝 안 되네요. 사각형이에요. 키는 팔 센티미터가량. 사이즈 차이는 약간씩 있을 수 있어요. 요 디자인이 조금 작아 보이니까 한 번 더 잽니다. 팔 센티미터네요. 키는 칠 점 오 정도. 얘네가 조금 작죠? 요 두 아이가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온 것 같아요. 이렇게 세워놓으면 잘 모르겠거든요. 그 정도의 차이고요. 십만 팔천 원 세트. 귀염둥이 아이들 하나 아니고요. 둘 따라가요. 이렇게만 해도 만 팔천 원인가요? 네. 예쁘게 식재해보세요. 이 가분입니다. 삼만 오천 원짜리고요. 여기는 철화 심어놓으면 굉장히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요런 색감 화분이 제가 심어서 꼭 그런 건 아니고 화이트 그린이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. 멀로 철화도 잘 어울려요. 제가 심은 거 다 부르고 있죠? <laughs> 키는 십사 센티미터, 가운데 아이 조금 커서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내경은 셋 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가운데 아이가 살짝 큽니다. 삼만 오천 원짜리가 세 개면 십만 오천 원 세트. 오늘 할인가로 가겠습니다. 이만 오천 원의 혜택을 드려요. 팔만 원에 모십니다. 예운분 왔습니다. 이 아이들 삼만 원짜리예요. 사이즈 완전 좋고요. 이렇게 단지 모양으로 생겼습니다. 십칠 센티미터 조금 모자릅니다. 내경은요 십오 센티미터예요. 키는 십이 센티미터인데 사이즈 거의 다 똑같고요. 요런 느낌. 다리 보세요. 다리도 약간 구름의 위쪽을 자른 듯 이렇게 느낌 있지요? 그리고 안쪽도 넓습니다. 개당 삼만 원이에요. 개별 판매 가능하고요. 세 개 이상 사시는 분께는 선물 하나씩 따라갑니다. 선물 색상은 랜덤입니다. 커다란 예운분입니다. 키가 십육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. 바깥지름은 이십일 센티미터예요. 그렇지만 내경이 또 궁금하시죠? 내경 보시면 십칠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. 아주 크죠? 어떻게 다 보여지려나? 큼지막한 게 느껴지세요? 자, 색깔 보세요. <laughs> 겨자 색깔, 흰 색깔, 보라색, 저기가 진, 진 초록이고요. 이게 연두 색깔입니다. 개별 판매할게요. 개당 육만 원짜리고요. 요거 하시는 분께는 만 사천 원짜리 화분 하나씩 선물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구매하시는 분들, 어, 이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또 화분 선물 하나씩 비밀 선물로 넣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쏘다화분, 내일도 쏘다화분 감사합니다.